안녕하세요. 우쿨아재 승칠입니다. 네, 이번 시간에는 제가 이 악기를 가지고 나왔습니다. 이 악기는 제가 지난주 토요명화에서 콜드마운틴이라는 영화를 보고 구입하게 되었습니다. 콜드마운틴이라는 영화에서 바이올린과 벤조가 협연하는 장면을 보고 바로 벤조렐레를 구입하게 되었습니다. 벤조렐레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짠! 네, 벤조렐레입니다. 우쿨렐레 칠 수 있는 분이라면 벤조렐레도 바로 칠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. 왜냐하면 튜닝이 우쿨렐레와 똑같은 솔도미라로 되어 있습니다. 네, 벤조렐레의 지판의 스케일은 콘서트 우쿨렐레 스케일하고 같습니다. 그래서 우쿨렐레 칠 수 있는 분이라면 어떤 분이든지 벤조렐레도 바로 칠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. 한번 소리를 들려드리겠습니다. 네, 바디가 이런 재질로 되어 있어요. 통통거리는 벤조 소리랑 흡사하게 납니다. 네, 제 생각에는 아마 컨트리풍 음악에 굉장히 잘 어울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제가 아는 바이올린 선생님을 초청을 해서 같이 그 콜드 마운틴에 나왔던 노래를 한번 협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오늘 그 선생님하고 약속을 했는데요. 지금 그 약속 장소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